저 사실 저분 누군지 알아요.
누구 누구?
뭐야?
어떻게 알아요?
제가 디엠을 받았는데 맛피자 파김치갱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라.
에?
아, 그분
맞아요? 저 사람이야. 맞아요? 나 저 오늘 저분 찾으러 왔어요.
아, 아.
맞아요, 맞아요. 저분인 것 같습니다.
저도 오조님이랑 나왔을 때 욕 많이 먹어가지고. 저도 개골님 나왔을 때 욕 많이 먹어가지고. 혹시 그 반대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아, 이유 한번, 이유 한번.
너무 좋으신 분 같은데?
아, 제가 춘천인이기 때문에 빠니보틀님이 계신 이상 맛피자님이 들어와서는 안 돼요.
아, 네, 오해가 있으신데 저는, 저는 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.
저, 저는 안, 저는 안 빠져요.
그런 거 괜찮나요?
살짝 기분이 별론데요?
저는, 저는 그대로 있고 브레인이 빠질 것 같은데 그럼 괜찮으신가요?
브레인 자리.
어, 식사권을 주시면.
어, 그래도 안 돼, 그래도 안 돼. 아, 밥은 먹겠다?
인생 살 줄 아시는 분.
잠깐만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식사권 한 장.
춘천인들이 인기가 있어. 진짜로?
진짜로?
네.